자, VR로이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이렇게 샘플 아바타에서 뭔가 preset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걸로 해볼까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씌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대머리로 쓰기에는 좀 미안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네. Body editor. 이게 전반적인 신체 비율 조정이고, 이거는 절대적인 키 조정인 것 같고. Head. Arm. Arm. 자, V카츠, 코이카츠라는 게임의 VR 버전인데 이걸로도 캐릭터 만들 수 있대요. 오, 요게 뭔가 더 익숙하다. 자주 보던 UI죠.
선생님, 왼쪽 위 구석탱이에 사람 몸 같은 UI가 체형 조절인데 클릭하지 마세요.
왼쪽 위 구석탱이에 어차피 브라자 끼고 있잖아. 속옷도 벗는 카테고리가 있다고? 없는데? 아, 왜 자꾸 무섭게. 이거 스팀에 그냥 전연령판으로 올라온 거란 말이야. 약겜하고 나서 이거 와가지고 약겜만 착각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한글화 완료. 얼굴 특수 표현의 모양? 아, 약간 음침하게도 만들 수 있고. 엘프의 귀, 부처님 귀. 일단 캐릭터 컨셉부터 먼저 짜야 될 것 같아. 약간 성질머리 있는 캐릭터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야지 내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성질머리 있어 보이는 말괄량이 달리 nice body. 약간 근데 갯모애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안에 타고 있는 파일럿하고 가상 자아가 다르면 다를수록 또 그 괴리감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단 말이지. 주식 잘하는 버튜버라죠. 기계 등의 공학을 좋아. 설정 노름하는 거 보니 개 씹덕이네. 아니 근데 이렇게 처음부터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야지. 결국은 캐릭터라는 게 그 외모에서부터 그런 느낌이 나긴 해야 돼요. 사람들이 알기 쉽게 해줘야 되잖아. 이게 그게 이제 스테레오타입으로 나타나면 편견이나 이제 불편한 시선으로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결국은 사람들에게 어떤 호감을 얻기 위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기 쉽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냥 씹덕인데 전문가인 척? 그냥 씹덕이 뭐, 그냥 씹덕이 뭐 어때? 그냥 씹덕이 뭐 어때? 씹덕이 뭐가 나빠? 씹덕이 뭐가 나빠? 일단은 그러면 그 시장 조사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갈색 머리, 뭐 핑크색, 노란색, 눈 색깔은 이상하게 파란색을 좋아하나 봐요. 일단 눈 색깔은 파란색은 무조건 제외다. 파란색 너무 많아, 눈 색깔.
핑키팝 헵번이 가장 세련된 디자인의 버튜버입니다.
약간 저런 식이네. 그 약간 가이낙스 스타일인데 이거. 근데 약간 이제 이런 부분이 있네요. 그 의상 디자인부터 약간 originality가 좀 넘치는 약간 힙한 느낌 들잖아. 약간 이분 또 약간 그러네요. 그 꼴대팬 유튜버. 그러니까 약간 좀 저런 거예요. 특이한 거 좋아하고 약간 그런 설정 있어야 돼. 아 그래, 저거야. 컴파리. 어? 용파리 버튜버. 용파리. 오케이, 용파리 버튜버. 약간 그 부품 싸게 팔아드립니다 컨셉. 자주 하는 대사 얼마까지 알아보시고 오셨어요? <laughs> 시청자님 맞으실래요? <laughs> 시청 손님님 맞으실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괴리감, 그러니까 nice body 이런 걸 다 빼고 최원소 용산 판매왕 약간 이런 느낌. 촉법 소녀라서 바가지 씌워도 안 걸림. 그래서 이제 약간 그 방패 든든해가지고 마음껏 팔아치울 수 있는 거지. 촉법 소녀 코스프레. 소녀 실제 소녀 아니에요. 아 설정 30세. AMD를 광적으로 좋아하며 오버클럭에 관심이 많음. 벤치마크 점수로만 판단하고 추천함. 인텔은 너무 평범해서 싫다. 이번에 AMD가 가성비가 너무 좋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쓸까봐 걱정함. 소비자들은 인텔로 조립해주고 남은 AMD 재고로 자신의 컴을 맨날 업그레이드 했었음. 아니 일단은 제가 연기를 할 수 있냐 없냐를 떠나서 어쨌든 제가 이제 커버 가능한 수준의 어떤 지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이건 이제 캐릭터 외형과 그 캐릭터가 쓰는 아이템 뭐 그런 거에서 이제 설정이 존재하는 거고, 앞으로 이제 써먹을 수도 있겠죠. 머리색을 파란색에 빨간색 브릿지. 펩시라고? <laughs> 저건 거지. 생계는 인텔로 유지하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암드가 들어있다. 그 중간을 관통하는 빨간색.
파란색에 빨강 브릿지라니 완전 파이어폭스 아니냐.
그래. 웹브라우저 같은 것도 파이어폭스 써야 돼. 야 이거 눈 모양을 파이어폭스로 하자. 약간 눈 모양도 이제 약간 홍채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그 약간 파이어폭스가 이제 연상되는 크로마이? 아 크로마이 사륜안. 약간 한쪽 눈은 사륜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의상 이제 이런 거 하면 사실 막 그런 거 있잖아. 멜빵 바지에다가 이제 헐렁한 티셔츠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그것도 너무 평범하긴 하지.
옷을 저거 입어야 돼. 아빠 공장 옷. 약간 요런 거 있죠. 작업복으로 편하다고 이제 입는데 이제 아빠 거 들고 와가지고 이게 약간 그 치마처럼 내려오는 거지. 거기다가 이제 dolphin 팬츠 스타일에 세 보이려고 항상 맥주를 들고 있지만 사실 무알콜 맥주임. 손이 작아서 점퍼 케이블 연결이 귀재. 귀찮아서 활선 작업을 하기 좋아하며 감전당할 때마다 귀여운 소리를 냄. 아, 왜 이렇게 널 신났냐? 응, 다 씹덕이야. 씹덕들은 다 나가라. 나 씹덕 코스프레한 거 들키면 안 된다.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은 그냥 포니테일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양갈래는 너무 컨셉이야. 양갈래는 너무 컨셉이야. 저거 있잖아. 상투 튼 것처럼 여기 고무줄 묶어가지고 요렇게 했는데 여기 꼬리가 나와가지고 약간 포니테일처럼 된 거야. 위로 위로 이렇게 묶었는데, 아, 요거 머리끈을 SATA 케이블로 하자고. 아, 좋다. 약간 가게에 있는 것 중에 머리끈으로 쓸 수 있는 약간 SATA 케이블 가지고. <laughs> SATA 케이블 타이는 안 되지. 아, 근데 캐릭터성에 있어서는 케이블 타이 더 좋을 수 있겠네. 약간 케이블 타이가 삐죽 나와 있는 거야. 그 풀리는 케이블 타이 같은 거 있잖아. 약간 요런 스타일. 그래서 삐죽했는데 그 삐죽한데 네모나게 이렇게 문양처럼 뚫려 있는 거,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검은 게 삐죽하면 고무줄하고 구분할 수 없으니까 케이블 타이라는 그 아이덴티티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문양을 집어넣어서 아, 그거구나 하면서 이제 핵심은 저거야. 공구나 조립 재료들을 보이는 대로 머리 묶는 재료로 사용함. 그러니까 베리에이션이 생기는 거지. 투게더 한번 봐줘. 투게더에 뭐가 올라왔나 보네. 즉흥적으로 그린 똘순이. <laughs> 아니, 눈 괜찮네 뭔가. 혼란스러운데 괜찮네. 약간 채도만 좀 낮춰가지고 쓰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표현되면 자연스러워 보이겠죠. 그 아이콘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촌스럽게 되고 이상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적당히 블렌딩을 해줘야 돼요. 일단 그러면 와카루도 한번 돌려보죠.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shop.demasian.com.